사랑을 오랫동안 지키는 거요. 이게 과연 마법일까요? 아니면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일까요? 오늘은 관계의 조화와 성장에 대해서 당신의 자료들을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존 그레이부터 시작해서 C.S. 루이스, 또 팀 켈러, 그리고 성경적 관점까지 쭉 훑어보면서요. 그 관계를 지속시키는 핵심 원리들, 그걸 한번 찾아보죠.
네, 좋습니다. 목표는 이 자료들 안에서 관계를 좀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실질적인 지혜, 그걸 찾아보는 거죠. 뭐랄까 관계의 마법을 지키는 비결이랄까요?
네, 비결.
단순히 정보 요약이 아니라 정말 당신의 관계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통찰을 얻는 데 집중해 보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존 그레이. 이분은 남녀가 정말 다르다. 뭐 화성 남자, 금성 여자 얘기잖아요.
그렇죠. 아주 유명하죠.
남자는 문제 해결 중심, 여성은 관계나 공감 중심. 이게 근데 틀렸다가 아니라 다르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맞아요. 그 다름을 일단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그래야 오해를 줄일 수 있거든요.
오해를 줄인다.
네, 그리고 공감은 더 커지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아, 저 사람 왜 저러지? 하고 바꾸려 들기보다는 그 다름을 일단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나를 어떻게 변화시킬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나를 변화시킨다.
네, 자료에 뭐 가상의 책 제목처럼 결혼은 지옥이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상대를 바꾸려고만 하면 그 관계가 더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경고 같은 거겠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사실 우리 자신이잖아요. 좀 겸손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겸손함. 아, 그리고 C.S. 루이스는 불평이나 비난, 이게 관계를 서서히 죽이는 뭐랄까, 독초 같다고 했어요. 당신 자료에서도요.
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나왔죠.
사소한 단점만 계속 보고 감사는 잊어버리는 그런 태도요.
맞아요. 근데 반대로 정말 작은 거라도 고마워하고 서로 좋은 점을 자꾸 찾아내서 칭찬해주면요.
네.
그건 관계에 계속 물을 주는 것과 같다고 생명을 불어넣는 거죠.
물을 준다. 비유가 참 좋네요.
바로 이 지점에서 팀 켈러가 말한 언약 개념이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그의 책 결혼을 말하다에서요.
아, 언약이요?
네, 사랑이라는 게 그냥 감정이 아니라 그 감정의 오르내림을 넘어서는 어떤 의지적인 선택, 이거 헌신이라는 거죠.
감정 이상의 것.
그렇죠. 힘들 때도 이 관계를 지키겠다는 약속, 그 의지, 그게 관계를 딱 붙잡아주는 닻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냥 느낌 따라가는 게 아니라 헌신하기로 결정하는 거죠.
결정. 아, 그럼 팀 켈러의 그 언약 개념이 감정을 넘어서는 헌신이라면요. 자료 속 에베소서 말씀은 또 다른 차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 곧 그리스도라. 이 구절이요.
네, 4장 15절 말씀이죠.
이게 단순히 관계 유지를 넘어서 서로를 통해서 함께 성장하는 거, 뭐랄까 인격적인 성숙, 이걸 제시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방향성을 제시해 주죠.
요한일서 말씀처럼 사랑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관점하고도 연결되는 것 같고요.
정확해요. 결국에는 이 모든 요소들이 다 필요한 것 같아요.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배우려는 노력. 존 그레이가 말한 거요. 칭찬, 이건 루이스가 강조했죠.
그렇죠. 칭찬.
그리고 감정을 넘어서는 의지적 헌신, 팀 켈러의 언약 개념. 마지막으로 이런 영적인 성장까지 추구하는 것. 이 모든 게 잘 어우러져야 관계가 건강하게 성장하고 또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거죠. 마치 다른 색깔 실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드는 것처럼요.
아, 그러네요. 오늘 당신의 자료들을 쭉 살펴보니 결국 지속적인 사랑이라는 건 그냥 순간적인 감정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네요.
네, 절대 아니죠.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고 또 헌신적으로 노력하고 때로는 더 높은 가치를 향해서 같이 나아가는 그런 여정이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매일 서로에게 감사한 점을 한번 찾아보고 또 표현해보는 그런 작은 실천들.
작은 실천.
네, 그리고 관계를 단순한 감정 교환이 아니라 좀 더 굳건한 언약으로 여기는 마음가짐. 또 이 관계 안에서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당신의 자료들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핵심 실천 사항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어쩌면 사랑이라는 게요. 완벽한 사람을 막 찾아다니는 그런 게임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
오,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나눈 이런 지혜들을 통해서요. 당신 스스로가 관계 안에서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동반자가 되어가는 과정, 그 자체는 아닐까요?
아, 과정으로서의 사랑이군요.
네. 이 생각들을 좀 마음에 품고 오늘 당신의 관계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 그걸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제안해 봅니다.